집은 8만 호나 된다. 백성들은 토착해 사는데 궁전이 있고 창고가 있고 옥이 있다. 산과 언덕과 넓은 못이 많아서 동이 지역 중에 가장 평창한 곳이다. 토지에는 오곡을 심기에 마땅하나 오과는 되지 않는다. 사람들은 굵고 큰데 성품은 강하고 용맹스럽다. 삼가고 후하여 도덕질을 아니하고 나라에는 군왕이 있고 읍내와 마을에는 혹을 쓰는 사람이 있다. 큰 사람은 수천 호를 거느렸고 작은 사람은 수백 호를 지도한다. 음식은 모두 다